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여주시장 이항진입니다. 오늘은 한글날을 맞이하여 이제 그 경축하여 우리가 학술대회를 하고 있는데요. 준비된 원고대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조금 생각을 바꿨습니다. 인간다움이 어떤 것인가 요즘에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인간다움은 본능적인 의사소통을 넘는 것은 아닌가. 본능적인 의사소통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 아, 그건 아마 생존을 위한 그런 의사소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그건 어찌 보면 내 자신과 관련된 또는 생물학적인 의사소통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것이 이제 하나의 말로 움직이다가 그 다음에 이제 글이라는 형태로 변화되는데요. 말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날아다니죠. 휘발한다. 뭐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이 날아가는 것을 잡아놓은 것이 글의 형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글은 반드시 추상화된 개념이지 구체화된 개념은 저는 개인적으로 단 하나도 없지 않나 싶습니다. 말이 구체화되어 있다는 것은 추상화된 것들이 공통적으로 이해, 이해가 되니까 그것이 구체화되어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면에서 뭐 세종대왕께서 만드신 훈민정음의 과학성, 우수성, 애민정신 이런 것에 대해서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알 것 같아서 원고 내용에 있지만 그 얘기에 대해서는 또 이야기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왜 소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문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가? 어, 저는 이제 정치인인데요. 어, 티비만 틀기만 하면 어, 누가 옳으니 그러니 진영 논리 싸움에 아수라장이 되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저 또한 그 중심에 늘 서 있는 사람이기도 하고요. 그러려고 우리가 사람이 사는가. 그런 데서 문자는 어떤 역할을 하는가, 뭐 이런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이제 소통에 대한 얘기를 좀 쪼개서 말씀드리면, 여주 지역사회는 저출산 고령화에 따라서 아주 심각한 인구 절벽 시대에 우리는 직면하게 될 것 같은데요. 어르신들하고 우리 청소년들하고 또는 장년층하고 청소년들하고 장년층하고 어르신들하고 우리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까?
이건 그렇다면 이 소통의 벽을 허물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아까 사회자께서 얘기하신 literacy, 뭐, 문해력, 뭐 이런 것들은 이런 범주에 속해 있지는 않은가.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이야기하는 시대에 도래하고 있는데요. 이게 도대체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컴퓨터에 대한 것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작동 원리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보고 찾아봤더니 비트, 즉 영일영일, 어, 불이 들어왔다 나갔다, 이 이진법 위에 숫자의 개념을 얹혀버리고 그 수학적인 계산 능력 위에 우리의 문자의 그런 기호들이 작동하게끔 음, 만든 것이 컴퓨터입니다. 근데 이것이 속도가 빨라지고 저장 능력이 많아지다 보니까 인간의 말을 쫓아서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만약에 친구가 없다면 기계들이 찐이야 그러면 뭐 바꿔줘 하면 이렇게 변화되는 시절로 바뀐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다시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저는 어떤 문제가 있다면 환원, 되돌아가는 것이 어떤 근본의 방법을 찾아내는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길을 쫓아 쫓아 가다 보면 결국에는 세종대왕께서 만드신 그 한글에 있다 있지는 않느냐. 그분께서 왜 이걸, 이 글을 만드셨을까? 본인은 한자로서 능수능란하게 다 글을 쓸 수 있는데 새로운 글을 왜 만들었을까? 그렇게 새로운 글을 만들게 되면 결국 권력을 나누게 되고, 권력을 나누게 되면 권력의 약화를 초래할 수도 있었을 텐데, 자신이 위기에 처할 수도 있었을 텐데 왜 그런 길을 택했을까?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평화에 대한 이야기로 갑자기 튀어넘어가는 이야기 말씀드리면, 평화란 권력 있는 사람이 권력 있, 권력이 없는 사람에게, 자기와 반대되는 뜻을 말하는 사람에게 권한을 주는 게 평화의 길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또 평화에 얘기할 때 정의 없이 평화 없고 용서 없이 정의 없다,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어떤 우리 문자나 문해력이나 이런 것을 이야기할 때 다른 사람들의 관점에서 또는 나의 욕망에서 솟구쳐오는 그 느낌에서 이것이 어떻게 함께할까, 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좀 고민해야 되는 문제가 아닌가. 저는 뭐 그런 속에서 여주시장으로서 어, 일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여기 계신 선생님들께서 시장이 도대체 뭔 얘기하는 거야 또 이러실 수도 있는데, 이런 복잡한 문제가 저에게 처해 있는 문제고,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하나의 길이 다시 세종정신이거나 또는 세종대왕께서 그렇게 무엇을 고민했는지, 그때 만들어진 것이 오백여 년이 넘어서 지금까지 어떻게 사용됐는지를 이해할 수 있다면 지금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길이 찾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문의 길, 사람의 각자의 문의가 있는 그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여기 화면에 계신 분들이 모자이크처럼 점점이 있습니다. 하나의 비트 세계의 하나의 점일 수도 있죠. 그것이 모여서 그림이 되고 세계가 되고 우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점의 명확한 개념인 문자에 대하여, 의사소통에 대하여, 그리고 우리 미래에 대하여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이 자리였으면 하고요. 선생님들께서 또 저에게 이건 어떻게 해결하고 싶소? 이거는 왜 이렇게 잘못했어? 이런 얘기를 질문해 주신다면 혹시 제가 부족하지만 성심성의껏 말씀드리겠다 싶고요. 이러한 오늘 선생님들과의 이러한 좋은 자리가 오늘은 비대면으로 만났지만 내년에는 함께 만나서 사람 남산하는 그 자리에서 서로 어울렸으면 하고요. 저의 사실은 조그만 바람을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한글단체, 한글 연구하시는 선생님들이 언제 한번 뵀더니 여주로 꼭 오고 싶다, 여주에서 연구를 하고 싶다, 이런 소망을 전해주신 적이 있어서 그분들과 함께 여주에서 정말 우리의 근본적인 길을 한번 걸어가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좋은 말 말씀해 주시고 또 말씀해 주실 여러 선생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